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짠! 네, 제가 황금사자 패치를 선물 받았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정말 예쁩니다. 반짝반짝. 제가 이걸 어디서 선물을 받았냐면요. 아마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리버풀 FC 코리아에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걸 선물 받았으니까 황금사자 패치 붙이면서 선수 마킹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지금 바로 마킹하는 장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마킹하려고 밖으로 나왔고, 마킹 해주시는 분하고 밖에서 만나기로 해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앞에 의자에 앉아 있어야겠다. 네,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여기서 유니폼 마킹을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마킹 해주시는 분 얼굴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매의 눈으로 찾아야 합니다. 알 수 있을 거야. 딱 느낌이 올 거야. 뭔가 저분인가? 저분인가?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원투패스입니다.
네, 원투패스에서 제가 마킹을 하잖아요.
네네.
혹시 저처럼 이렇게 직접 마킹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실까요?
그러니까 온라인 샵이다 보니까 원칙적으로는 이제 방문 마킹이 안 되시는 게 맞는데, 네, 오시더라고요.
네네. 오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그 역 근처로 옮겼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여기 역 앞에서 만나자고 하신 거구나.
네. 방문하기에는 좀 어려운 구조라서 여기서 픽업해서 다시 드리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거죠?
이 근처에 바로 옆에 스타벅스 있어가지고 이런 데서 예, 시간 많이 때우세요, 이런 쪽에서.
네네. 카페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꿀팁이네요.
네.
혹시 마킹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마킹 시간은?
30분 이내로 네, 조금 더 걸릴 수 있는데 거의 뭐 보통 30분 안으로 끝나요.
30분 이내로? 네. 이제 온라인 위주다 보니까 네, 마킹 외에 또 혹시 판매되는 것들 있을까요?
네. 사무실에는 이제 마킹 위주가 많고 패치나 그런 위주가 많고 아니면 저희가 입고하는 직수입 제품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고.
네네. 그러면 저 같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하면은 포인트 적립이나 스탬프 이런 거 있을까요?
네, 포인트는 적립이 100원당 1점. 네, 뭐 이렇게 됩니다.
100원당 1점으로?
네, 네, 이렇게 됩니다.
네네. 그래도 포인트 이런 게 또 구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중요하거든요.
예, 적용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마킹 예쁘게 해주시고 저는 이 근처에 있다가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어려운 자리에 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마침 마스크 쓰고 있어서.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네.
바람이 살랑살랑. 네, 저는 일단 유니폼은 맡겼고요. 그러면은 아까 마킹해주시는 분 말씀대로 여기 근처 카페에서 조금 시간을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갈까요? 아, 눈부셔! 카페 앞에 다 왔습니다. 카페 도착. 안녕하세요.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한 잔 주시고요. 치즈케이크도 같이 주세요. 네네. 이제 마킹이 거의 다 됐다고 전화가 와서 네, 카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만났던 장소로 지금 가고 있어요. 너무 떨리네요. 뉴발란스에서 되게 오래전에 유니폼 후원을 받은 건데 이제 <laughs> 시즌이 끝났는데 마킹을 하게 돼가지고, 근데 또 감사한 게 어차피 황금사자 패치 같이 해야 되니까 잘한 것 같아요. 한 큐에. 안 오신 것 같기도 하고, 오셨구나! 저 빨리 뛰어가야겠어요. 아, 나도 일찍 나왔는데 벌써 도착을 하셨네. 달려, 달려! 아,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 방금 왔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드디어 유니폼의 마킹을 완성했습니다. 아, 이거 포커스가 여기 안 잡히네. 이렇게. 이 유니폼이, 자, 이쪽 보시면은 지금 선수 지급용 큰 사이즈 황금사자 패치. 와, 진짜 이쁘다. 이거 봐요. 와, 깔끔하게 되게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이 홈킷에 마킹한 선수는 바로 살라입니다. 살라. 제가 어웨이랑 서드에 피르미누 마네 마킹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살라까지 해가지고 마누라 완성. 또 리그 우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폰트는 리그 폰트. 마킹이 진짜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너무 예뻐요. 와. 네, 여러분 잘 됐나요? 매번 있던 유니폼이지만 또 마킹이 돼 있으니까 느낌이 새로울 것 같아요. ynwa 시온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운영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